좋아, 안 되겠어. 나 이대로 못 살아. 나는 전투를 하러 갈 거야. 게임 스트리머의 실력 보여준다.
나 게임 스트리머.
와! 넌 거기 왜? 와! 와!
어떤 삶을 살고 있었던 아니, 가만히 있어.
나 갇혔는데? 왜? 어?
내가 국룰을 하나 알려줄게. 마크 유튜버 오프닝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줄게.
오케이.
에프 누른 다음에 자기 얼굴을 봐. 딱 한 다음에 쉬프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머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고차비입니다.
오늘은 캡티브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계속 눌러, 계속 눌러.
계속 눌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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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정키 뜰 때까지 눌러. 자, 이 캡티브 맵으로 말하자면은 옛날에 나온 맵이 때리지 말고.
아, 미안.
야, 야!
어, 어. 어, 어, 미안.
오케이.
어.
일단 캡티브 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배리어 안에 갇혀 있습니다. 이 배리어를 점점 넓혀가지고 클리어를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만 눌러.
응.
<laughs> 아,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업적 봐봐, 업적.
설정.
업적. 음.
뭐야, 이거?
마크 콘텐츠.
우와!
이 업적을 클리어하면은 자기장이 넓어져, 배리어가.
아, 어.
차비 이제 다음에 뭐 해야 돼?
응. 나무를 캐야 돼.
뭐 해야 돼 이제? 이렇게 해서 넓히는 퍼즐 맵이다. 음. 밖에 보면은 여기 상자가 있지. 뭐 여기 상자랑 저기 이렇게 있어가지고 하나하나씩 땅을 넓혀가지고 클리어하는 맵이야.
어. 너 뭐해?
흙 파는데?
왜?
일단 파야 돼, 차비야.
왜?
그게 마크야. 아니야?
응?
응?
우와! 미친, 뭐야, 이거? 못 사요. 나 잘못해서 강남클럽으로 왔다네? 오!
강남클럽까지 갈 정도면 잘못해서 간 건 아니야.
못 사요! 미쳤나봐! 밑에 봐봐! 돌아버렸다니까? 못 사요! 출발! 어디가! 아, 나 싫어! 아, 싫어!
강하게 커라, 차비야.
나무 건물 잡으라고?
오.
아, 야야야야! 아, 저거 어떻게 잡아요, 님들? 나 방법을 찾았어, 근데 못 사요.
뭐?
아, 아, 터지기도 전에 죽으면 어떡, 나이스!
어?
아, 아직도 멀었는데요? 아, 좋아, 안 되겠어. 나 이대로 못 살아. 나는 전투를 하러 갈 거야. 게임 스트리머의 실력 보여준다.
나 게임 스트리머.
와, 넌 거기 왜? 와! 와!
차비를 놀리다녀. 지금 극한으로 굴리고 있는데. 아니, 그 찹카드.
조졌다!
<laughs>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봐.
차비야, 버추얼 표정이 압권이래.
어? 아, 나 보지 마.
표정 풀래, 차비야.
이렇게 웃으면서 하는 중? 아! Creeper 진짜 몇 명이나 오는. 아! 내 횃불 어디 갔어? 씨, 잠깐만. 아! 아! 짜증나. 아니, 분명히 도전과제 깨는 퍼즐 게임인 줄 알았는데.
퍼즐 맵이다.
죽여, 이놈들아! 죽여, 그래! 죽여봐! 버텨, 버텨. 야, 하나만 더 터져줘. 얘들아. 어이, 죽여, 그래! 죽여봐! 어, creeper 터지고 그래! 가! 살나? 살나? 된다? 살나? 어, 됐다!
차비 유중혁 알아.
짝. 아, 제발요. 아, 미친놈아! 아! 진짜!
됐다며, 됐다며, 됐다며!
아, 뭘 봐, 이씨.
차비, 레일을 만들어야 되거든? 차비야, 너 레일 만들어봐라.
어?
차비야, 너 내가 이거 줄 테니까는
레일 이렇게만.
그걸 알아가야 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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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철. 오케이. 이해 완료. 철, 철, 나무, 나무.
어머.
오케이요. <laughs> 아, 막대기!
아, 비슷해.
아! 작대기가 띄엄띄엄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놓고, 양쪽에 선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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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인생 최대 업적 했어?
어! 어?
동력이 있는 선로를 만들어.
그걸 내가 어떻게.
<laughs>
와, 와, 어, 와, 와, 됐다! 됐다!
차비야, 그렇게 일 킬로미터 있으면 돼. 어, 필요하긴 함. 어, 됐다. 오! 차비 레전드.
바로 내리기.
차비야, 그 구름을 한번 꺼볼래?
음,
그 지상으로 올라가면 뭐 하나 있을걸? 하늘에? 구조물이?
저거?
어, 거기 한번 올라가실래? 아니, 얘는 어떻게 온 거야? 그 위까지 닿도록 노력해.
아, 미친놈아! 아, 진짜!
오케이, 가자.
차비야, 너 지금 최고야. 너 지금 세상에서 마크 제일 잘해.
오케이.
마크의 신이야.
멈추고, 마신, 오케이.
마신이야, 마신. 마신이야, 지금. 마신 고차비.
마신 고차비.
화질이 왜 칠백이십이 최대냐고요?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아! 아, 미친! 아, 저 뭐야, 저거! 와, 사람들 미친! 와, 얘가 왜 여기 있어! 아, 못 사요! 얘 ghast 있어!
트리가드도 오트만에 잡은 차비가 이 정도 게임에 꺾이진 않겠지.
어, 진짜 잼민이 새끼 저거.
하늘에서 몬스터가 계속 떨어지는데 차비야?
야! 아, 살려! 못 사요.
응?
아, 진짜 이거 안 돼, 이거. 아, 진짜 안 돼, 진짜. 아, 이게 안 돼, 안 돼요.
뭘 안 돼. 또 또 또 약한 소리.
아, 진짜 안 돼, 못 사요. 아, 이거 ghast가 쏘는 순간 그냥, 그냥 밀려버린다니까?
알았어. 가줄게. 차비야, 눈썹 좀 내리. <laughs>
뭐야. 잡은 거야?
응.
오, 못 사요, 개쩐다네!
잡았다네, 잡았다네.
우와!
가스 두 마리야.
아, 필요 없어. 아.
아니, 이거 언제 다 깨냐?
형도 아직 준비가. 어!
<laughs> 고차비 대멘붕!
오!
하늘에서 아이템이 야무지게 떨어지고 있던 참이었다.
노아! 오, 잡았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예, 어이구, 다들 많으시네. 어이구, 어떡해, 깨.
어, 차비야, ghast 있는데 상자 열었어?
못 열었는데? 막혀있어서 안 열렸어.
그 울타리 안에 있는 거?
어, 그거 안 열리던데?
그걸 안 열었네?
그거 안 열리는 거던데? 아이고, 그거 부수는 거였군요.
호박. 아, 나한테 있구나. 도도도돈, 돈, 도돈. 여러분들, 이거 화질 깨지나요? 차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떻게 다음번에 할까?
그래, 고생했다네.
으아, 재밌다. 야무졌니?
응, 재밌었어. 어, 더럽고 다신 보지 말. 아니, 재밌었어.
가루고차비가 되어버린 것이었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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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었다.
어... 어...